안녕하세요. 오늘은 니베아 크림의 다양한 활용법과 효과적인 사용 방법을 알아볼게요. 첫 번째, 니베아 크림은 피부의 보호 장벽을 형성하여 건조함을 예방하고 피부를 보호합니다. 스킨, 에센스, 영양 크림을 사용한 후에는 니베아 크림을 소량 사용하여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세요. 두 번째, 니베아 크림은 몸 전체에 사용하여 건조한 부위를 촉촉하게 가꾸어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머리카락의 끝이 갈라진 경우에도 효과적으로 적용됩니다. 세 번째, 클렌징 크림의 대용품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피부를 깨끗하게 하면서도 보습 효과를 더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니베아 크림이 흡수가 느린 경우에는 코코넛 오일과 혼합하여 사용하거나 마사지 크림으로 활용하세요. 이렇게 하면 피부가 더욱 부드럽고 촉촉하게 유지됩니다. 마지막으로 니베아 크림을 사용하기 전에는 테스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피부 상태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여 사용하세요. 이상 세모효였습니다. 감사합니다.